보충병 수송 담당을 했던 이태근 할아버지 역시 자신이 수송했던 보충병들 생각에 비참했던 그날들이 떠올랐다.
병력을 수송을 하면은 그 이튿날 보면은 전부 시체로 변해서 이제 내려오고 부상당해서 내려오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이제 병력이 또 부족이 되는 거지. 훈련생들. 일본 훈련 받기 무섭게 전장터에 가야 되니까. 그래가지고서 참 비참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, 사실.
수송중대에 있던 이태근 할아버지는 짧은 훈련을 마치고 바로 생사의 갈림길로 나서야만 했던 훈련생들을 볼 때면 더욱 비참했다. 그런 날들이 이어지던 중 운명의 기로에서 목숨을 부지했던 기억을 떠올렸다.
이제 수송하고 할 때에 이제 고개 같은 데 올라갈 때 직접 포탄이 이제 차량을 보고 쏘기 때문에 이제 그때가 제일 위험했다 이렇게 봐야지. 몇 년대가 포위돼 가지고서 지원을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 같이 배치됐던 사람들이 갔어요. 이제 그 수송 그 담당하러 가고 나는 이제 그 차를 그 보니까 차가 어떻게 잘못된 게 어떻게 내기에 그 배당이 돼가지고 그걸 이제 어떻게 움직여 보려고 하니까 도저히 안 돼요. 분대장이라고 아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제 자기가 이제 와서 보더니 이제 가능성이 없으니까 그냥 놔두라고 해가지고서 그 수송에 참여를 못했어요. 그래서 수송 그 참여 그 갔던 사람들이 차 하나가 포위당해서 어떻게 못 빠져나왔다고 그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. 들은 것 같아요. 다행히 이거 내 목숨을 유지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이게 운명이라는 게 이런 건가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지요, 뭐.